최근에 이 롱스커트를 구매를 했어요. 완전 여기까지 오는. 근데 여기서 이제 걸을 때마다 살짝 다리가 보인답니다. 핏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A자 이런 것도 아니고 여기가 너무 딱 달라붙지도 않고 스커트를 입고 블랙 니트를 입으려고 하는데 아무리 소재의 차이를 준다 하더라도 같은 블랙이다 보니까 조금 심심한 감도 있고 얘가 롱이다 보니까 스카프로 허리 라인이 이쪽에 있다 라는 정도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벨트 느낌 겸 이렇게 허리 라인을 한번 끊어준다 이 정도 보여주는 게 자연스러울 것 같아서 검정 색깔 롱코트 입고 웨이브 토트백을 들고 가려고요. 롱 스커트랑 이렇게 매치하니까 너무 멋진 거예요. 얘는 진짜 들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멋진 것 같아. <laughs> 그리고 이럴 때는 이렇게 팔에 웨이브 토트가 팔에 이렇게 껴도 좋지만 툭 토트로 드는 게 더 멋집니다. 코트 입었을 때도 너무 이 그레이 컬러가 가려지면은 너무 시꺼머니까 뭔가 안에 레이어드한 것 같은 느낌 정도만. 롱 코트나 좀 오버핏 코트 혹은 맥시 코트 이런 거 입으셨을 때 세로가 길다 보니까 가로 사이즈가 이렇게 큰 가방으로 한번 딱 끊어주면 룩이 굉장히 시원해 보이거든요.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 오빠랑 연어회를 먹을 거거든요. 저녁에. 숙성 연어회. 그래가지고 집에서 해 먹으려고 아침부터 장을 좀 보러 트레이더스에 가려고 합니다. 차 타고 돌아다니는 거고 밖에 나갈 일이 없어서 아우터를 입지는 않고 이렇게 셔츠에다가 가디건으로만 하고, 요거 제가 최근에 정말 잘 샀다 생각하는 제 교복템이 하나 생겼어요. 몽돌 제품이고 코듀로이 팬츠거든요. 코듀로이 팬츠 블랙이 하나 가지고 있으면 진짜 코디하기 너무너무 재밌어요. 제가 알기로는 와이드랑 이렇게 스트레이트 핏 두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스트레이트 핏으로 샀거든요. 근데 얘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여러분. 이거 저 진짜 한 일주일에 한 3번 입는 것 같은데 정말 편하게 자주 쓰는 이 어썸니즈 모자에 Small 보트백 이렇게 메고 갑니다. 필요한 것들만 들고 다녀야 되고 좀 크로스백으로 메고 싶어서 small 보트백을 메고 가요. 핫팬들이 너무 이렇게 튀어오르면 여기가 이렇게 자꾸 닿여서 불편하거든요. 근데 얘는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크로스백으로 해도 전혀 불편함 없이 잘 멜 수 있어가지고 저는 오늘 조금 캐주얼하게 이렇게 입고 가려고 합니다. 데이트해요. 그래서 오빠 청주를 부어줍니다. 진짜 많다. 1kg지? 1kg 먹어볼게요. 이 리이 코트 입는 계절이 왔어요. 이 리이 코트가 약간 아이보리 빛의 코트라 가지고 올리브빛의 터틀넥과 이번에 너무 인생 팬츠라고 느낀 몽돌의 코듀로이 팬츠랑 같이 이렇게 매치를 해봤습니다. 그냥 되게 쉬운 툭툭 입기 좋은 매치인 것 같아요. 이제 여기에서 블랙을 매도 되지만 조금 더 이 컬러랑 좀 조화롭게 좀 더 화사한 듯한 느낌의 가방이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언밸런스 호보백 카멜 컬러를 매봤습니다. 리이 코트가 이렇게 암홀이 좀 넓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끈 조절을 했습니다. 여름에는 제가 정말 짤막하게 들고 다니는 걸 좋아했는데 요즘 같은 계절에는 오버사이즈 코트를 많이 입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더 길게 조정해가지고 호보백 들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오른쪽 옆으로 쭉 옆으로 쭉. 그렇죠. 이럴 때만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다시 왼손 천천히 회전해 주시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경입니다. 다들 따뜻한 연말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요즘 사무실 정리와 생일 겸 가족, 지인들과의 연말 약속, 그리고 내년 엣클립 계획들로 조금 바쁘게 보내고 있어요. 올 한 해는 그 어떤 해보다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요. 아직도 1월에 볼디백을 처음 오픈했던 날이 생생하거든요. 볼디백 오픈을 시작으로 봄, 여름, 가을을 지나 벌써 겨울이 되었고 곧 새해를 맞이한다니 하루하루를 정말 꽉 채워서 보냈다는 생각이 들어요. 동시에 이렇게 밀도 있게 보낼 수 있었던 이유는 꾸준히 영상을 기록했기 때문인 것 같아요. 또 그럴 수 있었던 원동력은 여러분들과의 소통이 정말 즐거웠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했던 일들도 떠올려 보면 엣클립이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은 점, 그리고 영상을 올릴 때마다 꾸준히 댓글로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신 여러분의 마음에 매번 큰 감동을 받았던 순간들이 떠오르더라고요. 정말 여러분 덕분에 행복한 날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얼마 남지 않은 2024년을 마무리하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마음을 표현할 수 있을지 고민했고 그 결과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올 한 해 정말 잘 들고 다녔던 엣클립 가방들 중 6개를 골라서 15분께 연말 선물로 드리고자 하는데요. 간단하게 가방 설명을 드릴게요. 22년에 출시되었는데 올 한 해 사랑을 더 많이 받은 링크 토트백이에요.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여기에 유라고 키링도 달고 다니면서 정말 잘 들고 다녔었잖아요. 깔끔한 실루엣에 구조적인 디자인으로 무난하면서도 무난하지 않은 한 끗 차이가 있는 멋진 가방이라 생각하는데요. 사이즈에 비해 수납력도 좋아서 데일리 백으로 정말 많이 들고 다녔던 가방입니다. 들고 다니면 모두 한 번쯤은 만져보는 극강의 부드러운 촉감을 가진 누브백 숏 버전 카멜 컬러입니다. 이 카멜 컬러가 채도가 높지도 않은 정말 고급스러운 컬러라서 들고 다닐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특히 숏 버전만의 유니크한 비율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서 선물해드리고 싶었어요. Lizard 패턴이 주는 고급스러움과 시간이 지나도 전혀 촌스럽지 않은 클래식한 디자인이라서 제가 정말 애정하는 가방인데요. 이게 tote로도 숄더로도 크로스로도 착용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너무 좋고 캐주얼한 룩부터 feminine look까지 어떤 룩과도 어울리는 디자인이라서 제가 자신있게 보여드리고 싶은 엣클립 가방 중 하나예요. 이렇게 잘 만들어진 미니백 하나 있으면 정말 오래 잘 멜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소장 가치 있는 이 small 보트백도 선물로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번 영상 초반에도 나왔지만 코트 입는 계절에 너무 잘 어울리는 멋쁨 그 자체인 가방입니다. 수납력은 말할 필요 없이 너무 좋아서 소지품은 많은데 멋지게 입고 싶을 때 고민 없이 드는 가방이에요. 저는 시크한 느낌을 좋아해서 그런지 최근에 블랙 컬러를 정말 많이 들고 다녔거든요. 여러분도 이 멋쁨을 꼭 느껴보셨으면 합니다.
이번 FW 시즌에 정말 가장 큰 사랑을 받은 언밸런스 호보백 티라미수 컬러입니다. 티라미수 이름을 너무 잘 지었다 생각이 들 정도로 티라미수 컬러 그 자체라 굉장히 매력적인 컬러예요. 한여름을 제외하고는 봄, 가을, 겨울에 잘 어울리는 컬러이고 스트랩 조절이 가능해서 착장에 따라 다른 무드로 연출할 수 있는 가방이랍니다. 넣으면 넣을수록 볼륨감이 생기는 구조라서 데일리 백으로 즐겨 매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누브백에서 가장 인기 많은 컬러인 스모크 컬러입니다. 구매하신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컬러가 너무 유니크하고 멋지다라는 거였어요. 이게 정말 소장가치 있는 컬러거든요. 거기다가 샤무드의 부드러움과 은은한 윤기까지 더해져서 더 고급져 보이는 것 같아요. 저는 수납이 넉넉한 롱 버전을 선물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최근에 1박 할 때도 다른 가방 없이 여기에 잠옷이랑 필요한 거 싹 다 넣어서 들고 다녔는데 너무 만족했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6가지 제품을 제가 15분께 선물로 드리고자 하는데요. 이 영상이 업로드되는 12월 20일부터 12월 26일까지 진행될 거고요. 27일 오후 6시에 선정된 15분을 발표할 예정이에요. 원하시는 가방과 함께 저 또는 엣클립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나 새해인 25년에 저 또는 엣클립에게 바라는 점 등 자유롭게 적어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보면서 좋았던 점은 더 발전시키고 부족한 점은 개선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해서 25년에는 좀 더 여러분들과 더 많은 추억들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소중한 분들과 함께 따뜻한 연말 되시길 바랄게요. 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